기분이 어떤 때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 때마다 어떻게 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에, 전능하심으로 자꾸 채워가고 만들어주고 그래야 돼. 우리 약해요. 항상 약해요. 온전한 사람이 없어. 그렇게 아 나는 소유야. 하나님의 소유자야. 소유의 자녀야. 소유물이야. 그러니까 나는 확실히 내 마음속에 자꾸 각인을 시키라고요. 각인시켜서 자꾸 만들게 해줘야 돼. 이렇게 하게. 그래, 그래서 적붙임을 받아야 돼. 자꾸 적붙임을 받고 나는 하나님과 하나예요. 주님과 하나예요. 주님. 자꾸 붙여야 돼 나를. 자꾸 하나님과의 접붙임을 받고 자꾸 이렇게 저기 할 적에 나는 어느 새에 아팠던 데가 치료되고 모든 것이 생각 자체가 열리고 풀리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나 같은 사람을 불러주시고 나를 택해 주시고 것이 아픈 걸 치료해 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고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것이, 이것을 아는 사람이 아무나 아는 게 아닙니다. 깨달은 사람이 알고 하늘의 지식을 가진 사람이 압니다. 첫째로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으니, 권세를 주셔. 우리, 우리의 전부 다 권세가 있습니다. 허술한 것 같아도 누가 볼 때, 내 세상 사람 볼 때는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도 우리는 권세를 입은 자들이요. 권세를 가진 자들이 이렇게 당당하게 나가요. 당당하게 고개 숙이지 말고. 어? 알았죠? 우리가 기죽을 필요가 없어. 좀 더 우리는 기를 죽지 말아야 돼요. 알았죠? 당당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은, 주님은 힘들다 뭐다 그런 게 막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영원토록 기도하시는 거야. 이 땅에, 이 땅에 우리를 뽑아주시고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다 하고 싶은 일을 이 땅에서 다 못하고 갔습니다. 그러나 나머지는 우리에게 하라고 맡겨주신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이제 그분과 이제 마주치게 되면은, 마주치게 되면 언젠간이 아니고 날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마주치잖아. 마주쳐야 안 마주쳐? 어느 때 나도 모르게 기쁘고 감사하고 올 때 있죠. 그게 주님과 그 교통하고 그게 교제하는 거예요. 교제한 마음이, 이게 교제한 마음이 병들면 안 돼. 알았죠? 그래서 둘째로 영생의, 영생은 보이고 잡히는 것이 아니에요. 생명은 보이고 잡히는 것이, 붙잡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마음의 중심에서 믿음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얻어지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그리스도의 생명은 부활도 할 수 있는 걸 죽었다도 살 수 있는 것이 생명이다. 하나님의 영으로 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 수 있는 총명을 줘요. 모든 삶에서 이길 수 있는 총명을 줘요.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협박이 와도 이길 수 있는 총명을 줘요. 힘을 주세요. 그래서 그분이 와서 위로해주고 내가 나와 함께 있다 라고 힘을 주십니다. 이것이 썩지 아니하고 우리가 교제하고 계시는 영생에 대한 생명의 영인 걸 아시기 바랍니다. 이왕이면 주님께 더욱더 다가가면은 그분이 나를 인도해서 끌어주는 거예요. 어디든지 피하게 해주고 우리를. 할렐루야. 모든 전능하심과 모든 역사는 예수를 절대적으로 믿을 때만이 복이 오고 건강도 오고 열어주는 겁니다. 풀리는 겁니다. 그렇게 이왕이면은 이왕이면 그, 그 왕이 돼야지. 그죠? 음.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생을 받았으니 그 생명을 이어 생명을 전하드리는 아름다운 길을 받아 하늘나라로 향하는 전진의 도구로 쓰임받는 저와 우리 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예배가 날 영적으로 세워지는 한, 한 단계 올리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변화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살 얼마나 살았느냐. 아직도 내 성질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기분이 있습니까? 내 감동이 있습니까? 인생의 감동을 있어야지 안다. 오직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삶이 돼야 우리는 내 주신 아버지가 주신 주님이 주신 영혼이 영이 영생하도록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계시다는 믿으시길 바랍니다.